오늘은 부활 주일 이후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으로는 부활 후 제칠 주 주일입니다. 에, 지지난주에 아니, 교회 밖에 걸어두었던 부활절 대형 현수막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누가 이거 좋은 건 줄 알고 훔쳐갔나? 또는 그렇게 이제 오해를 하다가 아니, 누가 가져갈 일은 없고 바람에 날아갔는데 누가 치웠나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지난주에 보니까 성도님들이 그 뒤에 있는 배너를 막 걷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거를 왜 해체하세요? 이랬더니 아니 부활절이 끝난 지가 언젠데 이게 아직까지 여기 있어가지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에 이제 정리를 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부활절 하면은 고난주간 이후에 오는 그 주일, 부활주일, 그 다음에 계란 나눠주고 그 다음부터는 너무 금방 끝나잖아요. 근데 사실은 기독교의 꽃은 부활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아직도 무덤에 계신다면 그게 기독교가 아니죠. 장사한 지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사십 일이나 함께 하시면서 어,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승천하시고 열흘 뒤에 그 성령이, 성령께서 강림하신 거죠. 그래서 어, 교회력으로는 부활절이 지나고 어, 일곱째 주까지, 그러면은 일주일이 칠 일이니까 칠칠에 사십구, 사십구 일이 되죠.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런 오해들은 우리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에 흔한 게 오해죠. 제가 오해라는 말을 한번 검색해 봤더니 그릇된, 어, 그릇되게 해석하거나 뜻을 잘못 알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살면서 이런 오해들을 할까? 제가 이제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오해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우리 뇌는 생각하기를 싫어한답니다. 그 뭐 인지적 구두쇠라고 하는데 이 심리학자인 수전 피, 피스크 그리고 셸리 테일러, 아 이름도 어렵네. 이분들이 구두쇠가 돈을 아끼듯이 인간은 생각을 아낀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왜 사람들은 생각을 아낄까? 이것은 우리 뇌가요, 피, 온 몸의 피의 이십 퍼센트를 뇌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그 이십 퍼센트나 되는 그 피와 산소를 뇌로 공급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 이 에너지를 많이 쓰는 뇌가 에너지를 최대한 절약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뇌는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이미 받아들였던 내 머릿속에 있는 기존 지식이나 경험들을 의지해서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신중하게 생각하면 뭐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 왜 머리가 아플까요? 많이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머리가 아파서 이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생각을 가지고 쉽게 쉽게 결정을 하는 습관을 무의식 가운데 지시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사물이나 이런 거면 괜찮은데 인간관계에 있어서 남을 이해하는 데 있어 내 기준에 상대를 맞춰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모습이나 특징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가지고 판단을 하기에 우리가 오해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오해하는 이유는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다는 겁니다. 그, 어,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피터 웨이센이라는 심리학 교수가 이 영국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사람들은 자신이 기존에 믿고 있던 것과 잘 맞는 정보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기존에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 내가 그 믿고 있던 것과 맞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내 신념이나 내 마음이나 생각에 어긋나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확증 편향이란 쉽게 말해서 이 무의식 속에서 우리의 뇌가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가 듣는 것만 듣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싸움을 하면 누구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맞은 사람 이야기 들어야 돼요? 때린 사람 이야기 들어야 돼요? 아예 둘 다 들어야 돼. 같은 상황인데 맞은 사람 입장 다르고 때린 사람 입장이 다른 거죠. 사실 우리가 이런 면에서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는 세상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성경 속에서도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오해하지 맙시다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오해하지 맙시다. 누구를 그렇게 오해하는가? 어, 성령을 오해할 때가 우리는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성령을 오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성령을 오해하지 않도록 한번 인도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 승천하시기 전까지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때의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예수님은 고난당하신 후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자신이 살아있다는 증거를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왜 도마가 못자국 난 손도 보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말씀도 나누면서 아, 예수님이 귀신이 아니라 진짜 살아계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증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가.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과 함께 모였을 때 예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가 내게 들은 대로 내 아버지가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며칠 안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일이 지난 뒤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열흘 동안 예루살렘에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강림하시죠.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합니다. 마침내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그들이 모두 함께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같은 혀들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그러자 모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세계 각 나라로부터 온 경건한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리가 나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각자 자기들의 언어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모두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놀라 이상하게 여기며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각자 태어난 곳의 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 된 일입니까?
우리는 바대 사람들과 메대 사람들과 엘람 사람들이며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이집트, 그리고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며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된 유대 사람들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며
크레타 사람들과 아라비아 사람들인데 우리는 지금 저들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큰 일들을 우리 각자의 말로 듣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놀라 당황해 이것이 도대체 어찌된 일입니까? 하고 서로서로에게 말했습니다. 아멘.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충만을 받은 제자들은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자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각자 다른 방언으로 말했다는 것은 이 자리에 있는 각 나라 사람들의 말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 그들이 갈릴리 사람들이지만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또한 이 말을 듣고 이날 복음을 받아들여 예수를 믿은 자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 사악한 세계로부터 구원을 받으십시오라고 말하면서 다른 여러 가지 말로 호청하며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고 그날 믿는 사람의 숫자가 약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아멘. 성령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성령을 받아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이 어, 왜 우리에게는 선물일까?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성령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이유는 그분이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라크레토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도움을 베풀기 위해 곁으로 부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이지만 이 단어는요, 성령을 수식하는 단어가 아니라 보혜사와 성령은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보혜사라는 단어는 오직 요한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고 그 기록된 문장의 형태를 보면은 잠시 보면 그러나 보혜사, 곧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보내실 성령께서라고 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보혜사 곧 성령께서, 말하자면 보혜사와 성령은 같은 뜻을 말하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그게 같은 단어라는 겁니다. 그러니 보혜사는 성령을 수식하는 단어가 아니라 보혜사도 성령도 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영이시고 둘은 같은 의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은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물과 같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십니까? 성령이 있는 사람만 입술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만이 그 성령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 계신 성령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무엇을 도와주십니까? 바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며 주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가르치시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여러분 그 학교 다닐 때 과외 좀 받아보셨습니까? 그 만약에 개인 과외를 하는 선생님이 있는데 쪽집게예요. 너무 잘 가르쳐줘. 이 선생님한테 배우면은 다 서울대 연고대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아, 나는 공부를 잘 못해서 이 선생님한테 배워도 아, 백 점을 못 맞을 것 같은데 만약에 시험 보는 장소, 수능 당일날 이 선생님과 같이 가서 이 선생님이 수능 시험 문제지를 옆에서 가르쳐 주신다면 백 점 맞을까요? 못 맞을까요? 아, 그래도 못 맞아요? 나 이거는 당황스럽네. 아니, 그 선생님이 그냥 같이 가셔서 시험 보는데 내가 문제를 풀지만 누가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 다 아는 쪽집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면 백 점 맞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거기서 하나 틀렸으면은 내가 뭘 잘못한 거예요? 그 선생님 말씀대로 답을 적지 않은 거죠. 선생님 말씀대로만 하면 백 점인데 말씀대로 하지 않으니까 구십오 점, 뭐 팔십 점이 나오는 거겠지요. 여러분, 성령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백 점 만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보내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그 마음 가운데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내 삶 가운데 그 말씀이 기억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진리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이제 제가 시험 문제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잘 듣고 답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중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인지 고르시오. 일 번 내 마음대로 사는 삶, 이 번 내 욕심대로 사는 삶, 삼 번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아둥바둥 되는 삶, 사 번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 몇 번입니까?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알긴 잘하십니다. 우리 아는 건 다 잘 알지 뭐. 아는 건 다 백 점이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계명을 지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계명, 그 구약서부터 예수님 당시까지 수많은 계명을 만드셨고 수많은 율법들이 있지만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시키고 새 계명을 발표하셨습니다. 여러분, 새 계명이 발표되면, 새 법이 발표되면 그 예전의 법들은 지킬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새 법을 지키면 되는 거죠. 그 완성하신 새 법, 새 계명이 뭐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그렇게 살기 어려우니 쪽집게 도움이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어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을 지켜 살 수 있도록 누가 도와주신다는 겁니까? 성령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을 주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지자 그 마음 가운데서 성령이 하라는 대로 말씀하셔서 그 복음을 전했더니 이 예수를 받아들이고 믿기로 한 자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이십삼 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아버지와 내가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고 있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이런 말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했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고 간다. 곧 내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성령은요, 여러분들의 육신의 정욕과 욕심을 위해 도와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평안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 평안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만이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할 수 있고, 그렇게 사랑할 때 우리 안에 평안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성령을 오해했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 우리 가운데 주께서 주시는 평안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왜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염려가 있습니까? 우리의 뇌는, 우리의 몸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달려가는 게 이 세포로 구성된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인 사람들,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도 그렇게 살기 위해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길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계명을 지키시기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성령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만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할 때만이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의 불평과 두려움과 원망이 사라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기 원하십니까? 성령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성령의 도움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화목한 교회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화목한 임마누엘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찬송하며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